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될까?
아, 이런 씨앗. 아, 제 대학생활이요? 네. 예. 어, 굉장히 활기찬 학생이었고 학생회장 출신이어가지고 예, 막 뭐 등록금 투쟁도 앞서서 나가고 방송이나 이런 생각은 전혀 없었고 그냥 친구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일반 학생이었습니다.
오.
너무 쳇바퀴 돌아가는 이 삶에 좀 지쳤고 돌아가는 게 너무 똑같다 보니까 그런 삶에 좀 질려버린 게 있고 제 인생은 제가 주인공이어야 한다는 생각들이 갑자기 이제 들기 시작하면서 과감한 결단을 좀 내렸습니다. 아니 뭐 일단은 저 대기업에 대한 환멸까지는 아니었고 <laughs> 당시 나이가 이제 저도 서른이었기 때문에 어 뭔가 뒤에 목표를 두지 않고 그만둘 수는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아,
아나운서를 내가 어느 정도까지 몇 살까지는 이루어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 나서 이제 그만두게 된 거죠. 엄청나게 망설였고 일단 부모님의 반대가 심했어요. 취업이 대학 졸업하고 바로 된 게 아니고 어렵게 들어간 자리였기 때문에 주위의 시선은 진짜 한마디로 미친놈이었어요. 합격하고 그만둔 게 아니고 나, 나 아나운서 될 거야 하고 그만뒀기 때문에 될 가능성이 있어? 이런 차가운 시선들이 있었죠. 주위의 시선은 내 인생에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런 생각 계속 하셔야 되고요. 넌 안 될 거야 이런 것들이 많았거든요. 지금 도전하면 되겠냐? 나이가 서른인데. 성공의 원동력은 복수라고 내가 잘 되면 보자. 학원 다니는 학생들이 제가 한 최소 일곱, 여덟 살 많았었는데 보여주겠다 라는 각오로 그 친구들보다 정말 두세 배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준비 과정에는 정말 후회가 없습니다. 아나운서의 가장 기본 틀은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데 말을 잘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글을 잘 써야 돼요. 네, 자신의 생각을 먼저 글로 표현할 줄 알아야 그 글을 가지고 말을 하거든요. 짜여진 대본 외에 본인의 생각과 주관을 말을 할 수 있어야 그게 완성된 아나운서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했던 거는 기자를 많이 알아봤어요. 객원 기자 쪽 통해서 뭐 야구 기사도 쓰기도 하고 그게 이제 결국에는 와이티엔에 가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됐던 거거든요. 진짜 드리고 싶은 말은 준비할 때 글을 많이 쓰기도 하고 혼자 계속 글 쓰고 시를 써보기도 하고 기사를 쓰기도 하고 변호사회라는 어떤 조직이 있는데 거기에 제 글을 기고하기도 하고 기본은 결국 글 쓰는 거다. 예. 가장 단순한 게 정답인데 책을 많이 읽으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읽을 때도 뭐 소설이나 이런 장편 소설 혹은 뭐 긴 내용 이런 건 잘 안 읽었어요. 그냥 에세이라든지 좀 함축적으로 짧게 뭔가 이 의미가 담긴 한 문장에라도 의미가 담긴 그런 책들, 약간 해학적인 거 그런 책을 또 많이 읽었고요. 글을 쓸 때는 사실 책을 쓰는 사람, 기자가 아니면 유려하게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보통 일기처럼 쓰거나 자신의 생각을 하고 싶은 말들을 시 형태로 쓰거나 한 문장에 쓰거나 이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서 세상의 세태라든지 사회에 어떤 일어나는 일을 되게 함축적으로 좀 한 문장에 담으려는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표현할 필요 없고 그냥 본인이 컴퓨터 통해서 한글 하나 켜놓고 그냥 이렇게 쓰는 연습들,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발전하거든요. 간결하게 말하면 아나운서나 혹은 스포츠캐스터 준비하는 친구들은 가장 간단한 건 혼자 어디 이동을 하거나 집에 있거나 하면 늘 혼잣말로 주위의 환경들을 체크하면서 혼잣말 하는 연습. 그러니까 똑같아요. 글 쓰는 것도 일기처럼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했다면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스포츠캐스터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되게 해주고 싶은 말은 길만 가도 여러 가지 현상이 주위에 많아요. 누가 걸어가는 사람, 버스가 지나간다. 그러면 그걸 중계하는 거죠. 꾸준히 연습하면 일단 말이 트이고, 원론적인 얘기인데 각 방송국에 맞춘 준비를 해야겠죠. 이거는 좀 잘못 조사, 많은 곳에서 러브콜은 받은 적이 없어요. <laughs> 많이 떨어졌죠. <laughs> 네, 서른한 살에 아나운서 준비해서 육 개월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 마포구청 구청 아나운서에 이제 합격을 했고 십 개월 만에 이제 와이티엔에 가게 되면서 자랑 같아서 민망하긴 한데 아나운서 역대 학원들 뭐 통틀어서 가장 단기간에 합격하고 가장 어, 나이가 좀 있는 축에서 합격을 한 케이스여서 뒤가 없었어요. 내가 떨어지면 뭐, 뭐 먹고 사나 이런 걱정 때문에 진짜 열심히 했고, 마포구청은 마포구에 있고요. 와이티엔은 상암에 있습니다. 근거리예요. 정말 목표하는 곳이 있다면 지역이 근거리든지 아니면 축구 쪽에 계시고 싶다면 축구 현장에 많이 갈 수 있는 어떤 매체를 들어간다든지, 동떨어지면 오히려 늦어져요. 평일날은 라디오에서 아나운서를 했고요. 주말에 이제 티비 앵커를 했습니다. 운이 좋게 라디오 이제 디제이를 같이 한 케이스인데, 축구에 대한 사실 열망 때문에 제가 대기업을 그만둔 거예요. 스포츠캐스터는 준비하는 분들한테는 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문이 굉장히 좁아요. 어, 그 방송국도 많이 없고, 그래 스포츠캐스터 안 되면 내가 일단 어디든 들어가서 하다가 스포츠를 해야겠다 나중에. 프리랜서 아나운서였기 때문에 제가 팟빵에서 처음에 축구를, 아 그냥 내가 축구에 대한 갈망을 좀 이런 방송에서 해소하자 해서 팟빵에서 어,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인터티비에서 하고 있는 베라노라는 친구, 이하영 아나운서하고 또 다른 이제 전술 좀 전문가 친구하고 셋이 그냥 이게 성공하든 말든 우리끼리 재밌게 하자. 축구에 대한 갈망이 있으니까. 음. 갈망이 있는데 해소할 데는 없으니까. 그게 좀 터진 거예요, 팟빵에서. 이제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야, 우리가 제작비랑 다 해줄 테니까 너 그 프로그램 와이티엔 라디오로 끌고 와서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와이티엔 라디오의 축구 프로그램이 만들어진 거죠. 제가 섭외했던 분이 박문성 해설위원. 그렇게 해서 이제 인연을 맺게 되면서 지상파 라디오 채널의 최초의 축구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와이티엔이라는 이제 보도 채널은 뉴스를 하는 채널인데 예능 채널에 나가가지고 어, 과하게 웃기려다 보니까 이 윗분들이 아나운서의 체실이 떨어진다. 예, 그렇게 해서 한마디로 경질이 된 거죠. 그냥 솔직히 말해도 되나 이거? 와이티엔 있을 때는요, 주변에서 우아해줬어요. 그 멋에 산 것도 있죠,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와, 내 목표를 달성했고. 솔직히 말해도 되나? 그때보단 돈은 한 두세 배 더 법니다. <laughs> 술만 먹으면 아, 내 와이티엔 씨 왜 그러냐, 씨. 아, 내 달순해가지고 맨날 이런 씨. <laughs> 나와서의 나는 뭔가를 기획하고 새로운 걸 창조할 수 있다. 이 차이. 원하는 걸 좀 더 깊게 해볼 수 있다. 그런 즐거움이 또 따로 있죠. 너무 수동적인 친구들이 많아요. 그냥 학원에서 준비하고 난 들어갈 거야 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기회는 언제 열릴지 몰라요. 씨앗이 언제 촉발돼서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니까 제발 뭔가 활동을 좀 해라. 포포투인가요? 포포투의 어떤 기자 이런 스쿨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분이 정지훈 편집장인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분이거든요. 그분 밑에서 배우면 이분이 또 어떤 연결을 해줄지 모르고 엄청 엄청났죠. 그러니까 한 예로 시사 프로그램 할 때 와이티엔에서 엄청 반대했어요. 와이티엔 앵커가 시사 채널 나가서 네 색깔 같은 거를 드러내면 어떡하냐. 정말 안 좋게 봤어요. 답은 하나입니다. 겁이 있어서 포기하냐 아니면 못해서 후회하냐를 봤을 때 못해서 후회하는 게 너무 슬퍼요.
음, 네.
진행자를 하면서 한 가지 신념이 하나 있는데, 예를 들면 아나운서 준비하는 친구들을 강의할 때는 엄격해요. 제가 걸어오지 않은 분야를 걸어갈 때 주인공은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달순애도 그렇고 극장골도 그렇고 제가 주인공이 돼서는 안 되고 베라노 혹은 편집장, 달순애에서는 당연히 박문성 해설위원, 옆에 있는 새벽의 축구 전문가, 무게를 잡고 하나씩 질문을 한다면 그거는 깨져요.
음, 음,
합의.
음,
최대한 저를 낮추고 이 사람들이 조금 더 편한 분위기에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걸 만들어 가자.
음,
주위 사람을 살려주는 진행자? 예, 그래서 저는 좀 놀림받고 깨져도 돼요. 대신에 그런 게 있어요. 방송 끝나면 대단히 예의 바...
네. 아,
네, 그냥 정말 방송에서만 그런 거지 끝나면 나와 문성이와의 관계, 나와 패노와의 관계, 나와 베라노, 나와 편집장의 관계는 굉장히 그래도 선을 넘지 않는 친밀함?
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방송하는 게 즐거워요. 돈을 많이 주지 않는 곳? 이런 데도 전 다 나가거든요. 그게 제가 필요로 하는 곳이면 거의 다 웬만하면 가는 편인데, 카메라 앞에 서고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할 수 있는 게 행복하다? 아나운서 강의를 나가거든요.
아,
근데 그때 항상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즐거우면 즐거운 분위기 내주고, 심각하면 심각한 분위기 내주고, 어, 그게 아나운서고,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부분은 전문가가 해줄 거기 때문에 살면서 진짜 어, 인간 최형진과 방송인 최형진을 분리해 본 적은 사실 없어요.
음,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내 직업적인 성공이었거든요. 지금 약간 이런 질문 받고 나서 드는 생각은 좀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
좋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아, 그래.